혁명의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한 여인이 모든 것을 내던지고 기꺼이 죽음의 길을 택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녀는 프랑스 왕비의 가장 가까운 벗이었고 잔인한 혁명의 물결은 그녀에게 왕비를 등지고 돌아설 것을 강요했지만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역사는 그녀의 비극적인 이름, 람발 공작부인을 기억하고 있지만 과연 어떤 진실이 그녀의 흔들림 없는 심장을 움직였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단순히 과거의 사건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격변의 시대 한복판에서 한 인간이 내린 선택과 그로 인해 맞이한 비극적인 운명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곤 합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 속에서 외면당할 뻔했던 한 여인의 특별한 이야기, 즉 인간적인 신념과 굳건한 우정이 어떻게 가장 잔혹한 시대의 광기 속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었는지를 함께 탐색해 볼 예정입니다. 그녀의 삶과 죽음은 우리에게 잊혀서는 안 될 소중한 질문들을 던져줄 것입니다. 때는 십팔 세기 후반, 유럽 대륙의 심장부에서는 프랑스라는 이름이 곧 화려함과 권력의 대명사였죠. 그 중심에는 찬란한 태양처럼 빛나는 베르사유 궁전이 있었습니다. 햇살 아래 눈부시게 빛나던 베르사유 궁전은 그야말로 유럽 최고의 사치와 권력을 상징하는 화려함의 극치였어요. 금빛으로 반짝이는 거울의 방, 정교하게 다듬어진 대정원, 밤새도록 이어지는 성대한 연회와 가면 무도회는 마치 꿈속의 세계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이곳에서는 왕족과 귀족들이 비단과 레이스로 장식된 옷을 입고 세상의 모든 근심을 잊은 듯 웃고 즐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사치와 향락으로 가득했고 프랑스 왕실의 위엄과 재력을 만천하에 과시하는 듯 보였죠. 하지만 이처럼 눈부신 화려함의 장막 뒤편에는 어둡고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궁정의 사치스러움이 극에 달할수록 베르사유의 높은 담장 바깥 세상의 불만은 마치 끓어오르는 용암처럼 서서히 부풀어 오르고 있었죠. 굶주림과 빈곤에 시달리던 파리 시민들의 고통은 점점 더 깊어졌고 귀족들의 특권 남용과 왕실의 무능력에 대한 분노는 어느덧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궁정의 사람들은 여전히 춤을 추고 웃었지만 그 웃음소리 아래에는 무언가 불안하고 거대한 변화의 기운이 감돌고 있었던 것이죠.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였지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듯한 긴장감이 베르사유를 맴돌았습니다. 이러한 격변의 시기, 베르사유 궁정의 중심에는 오스트리아에서 시집온 젊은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귀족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진심으로 마음을 터놓고 의지할 수 있는 상대를 찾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화려한 궁정 생활 속에서도 왕비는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기도 했고 자신의 깊은 고민을 나눌 진정한 친구를 갈망했죠. 그때 그녀의 곁으로 다가온 한 여인이 있었으니 바로 람발 공작부인이었습니다. 사보이 가문의 명문 출신이었던 그녀는 온화하고 겸손한 성품을 지녔으며 궁정의 다른 귀족들과는 달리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람발 공작부인은 왕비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은밀한 조언자가 됩니다. 그녀는 왕비의 화려한 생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실된 마음으로 왕비를 대했고, 왕비는 그런 람발 공작부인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느꼈습니다. 함께 정원을 거닐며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때로는 복잡한 궁정 생활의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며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람발 공작부인은 왕비의 가장 은밀한 고민까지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고 서로에게 깊은 위로와 의지가 되어주는 특별한 인연을 맺게 되죠. 그녀는 단순한 친구를 넘어 왕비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주었습니다. 하지만 베르사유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궁정의 화려함이 절정에 달할수록 바깥 세상의 그림자는 더욱 짙어지고 있었죠. 파리 시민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고 이는 결국 거대한 혁명의 불길로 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왕비와 람발 공작 부인의 우정이 깊어질수록 그들을 둘러싼 세상은 점점 더 위태로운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이 두 여인의 우정은 다가오는 격변의 시기 속에서 어떤 시련을 겪게 될까요? 그리고 람발 공작 부인은 그 거대한 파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베르사유의 찬란한 빛이 사라지고 어둠이 드리우기 시작할 무렵 혁명의 거대한 서막이 서서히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거대한 서막의 첫 장은 바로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파리의 심장을 뒤흔든 바스티유 감옥 함락 사건으로 시작되었죠. 분노와 좌절감에 휩싸인 시민들은 더 이상 왕실의 무관심과 귀족들의 사치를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불길처럼 타오른 민중의 함성은 바스티유의 굳건한 성벽을 무너뜨렸고 이는 단순한 감옥의 파괴를 넘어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절대왕정의 상징적 몰락을 의미했습니다. 혁명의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고 베르사유의 화려한 궁정은 순식간에 혼돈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왕실 가족에게 닥쳐온 위기는 상상 이상으로 심각했죠. 민중의 거대한 분노 앞에서 그들은 더 이상 안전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천칠백구십일 년 유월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와 루이 십육 세는 파리를 몰래 빠져나가 해외로 망명하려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절박한 도주는 바렌에서 발각되고 말았죠. 국경을 넘기 직전 그들은 붙잡혀 파리로 끌려오는 비참한 행렬에 서게 됩니다.
한때 프랑스의 영광을 상징했던 왕과 왕비가 성난 군중의 조롱과 야유 속에서 굴욕적으로 귀환하는 모습은 왕실의 권위가 바닥으로 떨어졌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혁명 세력에게 왕실에 대한 불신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왕정 폐지라는 급진적인 주장에 힘을 실어주게 되었죠. 이러한 격동의 시기, 왕비의 가장 가까운 친구였던 람발 공작부인 또한 피할 수 없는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혁명의 광기가 베르사유를 덮치자 그녀는 잠시 프랑스를 떠나 안전한 영국으로 몸을 피할 수밖에 없었죠. 사랑하는 친구인 왕비의 곁을 떠나야만 했던 그녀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는 듯 아팠을까요? 안전한 이국 땅에서 왕실의 비극적인 소식을 전해 들을 때마다 람발 공작 부인은 깊은 고뇌에 빠졌을 겁니다. 자신만 안전한 곳에 있다는 죄책감, 그리고 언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울지 모르는 왕비에 대한 걱정이 그녀의 마음을 끊임없이 괴롭혔을 테죠. 하지만 람발 공작 부인은 결코 친구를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녀에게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는 단순한 군주가 아니었죠. 함께 웃고 울었던, 서로에게 깊은 위로가 되어주었던 소중한 친구였습니다. 혁명의 위험이 아무리 거대하고 죽음의 그림자가 아무리 짙게 드리워져 있다 해도 그녀는 친구의 곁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안전한 곳에 머무는 대신 폭풍 속으로 뛰어들기로 한 것이죠. 아마도 그녀는 자신의 안전보다는 친구의 외로움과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우정의 의미라고 믿었을지도 모르죠. 이러한 굳건한 충성심과 용기가 그녀를 다시 파리로 향하게 했습니다. 혁명의 광기가 절정에 달해 왕실에 대한 모든 동정이 사라진 위험천만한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람발 공작 부인은 결연한 표정으로 런던을 떠나 다시 프랑스 땅을 밟았습니다. 그녀의 귀환은 단순한 물리적인 이동을 넘어 친구를 향한 변치 않는 사랑과 신념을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 빛이 되어주기 위해 돌아온 것이죠. 그러나 그녀를 기다리는 것은 따뜻한 환영이 아닌 차갑고 날카로운 혁명의 칼날이었습니다. 왕실의 몰락과 함께 람발 공작 부인의 운명 또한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길로 접어들게 된 것이죠. 과연 다가오는 잔혹한 시련 속에서 그녀의 굳건한 우정은 어떤 시험대에 오르게 될까요? 그리고 인간성을 잃어가는 혁명의 광기는 어디까지 치닫게 될지 우리는 다음 이야기를 통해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런던에서 파리로 돌아온 람발 공작 부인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안타깝게도 혁명 세력의 차가운 수갑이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이 프랑스 땅에 닿기 무섭게 친구를 향한 충성심은 곧바로 혹독한 시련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왕실 가족이 이미 갇혀있던 파리의 템플탑, 그 어둡고 좁은 감옥은 그녀가 그토록 그리워하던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의 마지막 거처이자 그녀 자신의 운명을 가를 잔혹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 견고한 탑 속에서 한때 베르사유 궁정의 화려함 속을 거닐던 여인은 이제 차가운 돌벽에 둘러싸여 혁명의 광기가 빚어낸 비참한 현실을 온몸으로 감당해야 했습니다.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파리 시민들의 함성은 더 이상 환호가 아닌 분노의 메아리였고, 그녀의 마음은 친구를 향한 걱정과 다가올 미지의 공포로 가득 찼을 겁니다. 과연 이곳에서 그녀의 굳건한 우정은 어떤 형태로 시험받게 될까요? 우리는 그 잔혹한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템플탑에 갇힌 왕실 가족과 그녀에게 혁명 세력의 신문은 매일매일 이어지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들은 람발 공작 부인에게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에 대한 온갖 비난과 음모를 인정하도록 강요했죠. 왕비가 저지르지 않은 죄까지도 그녀의 입을 통해 확증받으려 했습니다. 거짓 증언을 하면 자유를 주겠다고 회유하고 동시에 죽음으로 위협하는 잔혹한 신문이 밤낮 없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친구를 배신하는 말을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강요에 맞서 왕비의 결백을 굳건히 주장하며 묵묵히 자신의 입장을 지켜냈죠. 어쩌면 그녀는 이미 자신의 운명을 직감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혁명의 불길 속에서 진실은 중요하지 않고 오직 자신들이 원하는 답만을 듣고자 하는 광기에 찬 세력 앞에 선 그녀는 그저 침묵과 굳건함으로 저항했던 겁니다. 결국 혁명 세력은 그녀를 공개 재판에 회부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실을 가리는 재판이 아니었죠. 이미 결론이 정해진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했습니다. 재판정은 그녀의 죄를 입증할 증거를 찾는 곳이 아니라 혁명의 정당성을 선포하고 왕실에 대한 증오를 표출하는 무대에 가까웠습니다. 람발 공작 부인은 그곳에서 다시 한번 왕비를 비난하라는 요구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자신이 아는 한 왕비는 죄가 없으며 자신은 결코 친구를 모함하지 않을 것이라고 단호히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 굳건한 태도는 혁명 재판관들에게는 불순종이자 저항으로 비쳤을 뿐입니다. 그들은 그녀의 용기를 이해하기보다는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오만으로 받아들였죠. 결국 그녀는 혁명에 반대하는 세력으로 낙인 찍혀 잔혹한 형벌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녀의 최후는 혁명의 광기가 어디까지 치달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성난 군중은 그녀를 향해 돌을 던지고 욕설을 퍼부으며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치욕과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군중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는 파도처럼 밀려왔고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인간성을 상실한 혁명의 잔혹한 이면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직접적인 묘사는 피해야 하지만 당시의 참담하고 끔찍한 분위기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녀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혁명 세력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얼마나 무자비해질 수 있는지를 만천하에 드러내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템플탑에 갇혀있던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유일한 위로였던 람발 공작부인의 비극적인 죽음은 왕비에게 헤아릴 수 없는 슬픔과 절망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차가운 감옥 속에서 홀로 남겨진 왕비는 아마도 사랑하는 친구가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음을 깨닫고 더욱 깊은 고통에 잠겼을 겁니다. 그녀의 죽음은 왕비에게 남은 유일한 희망마저 앗아가는 듯했죠. 람발 공작부인의 희생은 혁명의 광기가 한계에 다다랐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인간적인 존엄성과 우정의 가치가 그 어떤 폭력 앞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한 셈입니다. 그녀의 죽음은 단순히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비극이 아니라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변치 않는 인간의 숭고한 정신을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로 남아있습니다. 과연 이처럼 잔혹한 혁명의 시대가 그녀의 이름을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요? 그리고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게 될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